앞에 딱 말하라고 드래곤 마이크까지 딱 설치되어 있네.
<laughs> 드래곤알 마이크. 네, 안녕하십니까. 대머리 빡빡이 더레님 방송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은 또 새로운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요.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홈파티님. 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홈파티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아, 네, 홈파티님. 아, 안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아직 인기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아직 신입 트위치 방송인으로서 어떤 마음으로 방송하고 있, 아, 방송을 하고 있죠?
네네네. 아, 제 방송을 그 엄청나게 키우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죠.
아, 키우겠다 마음으로?
네, 근데 거의 반포기 했거든요.
<laughs> 아, 네, 그게 보이긴 하더라고요.
<laughs> 예. <clears throat>
<laughs> 뭐 취미로 일을 하면서 직업이 방송이라 하면 아 그런 이게 궁금해지죠. 이게 일이 방송을 하면 이제 한 달에 얼마 이제 연봉이 얼마 되는지 이게.
아, 제 연봉은, 예, 일단 방송 쪽으로는 영 원이라 보시면 돼요. 예, 일 년에 영 원?
아유.
예, 예. 아, 예.
아이고 연봉이 이제 영 원이시고 그 제가 알기로는 뭐 이제 그 유튜브까지 하시니까는 유튜브 수익은 뭐 얼마 안 나 안 나올려나?
예, 이제, 예, 유튜브 수익, 어, 영 원입니다, 영 원.
어 음 괜히 아 아 예.
유튜브도 영 원이고요. 예, 아하, 예, 어. 아, 예, 어, 제,
아 음 뭔가 뭔가 질문하면 할수록 좀 좀 슬퍼지는 그런 좀 어.
예, 스포츠인데 제 부업으로 돈을 벌고 있어요. 예.
부업이 잘 되나 보네요. 아이고.
예, 아, 부업이, 이게 제가 처음 밝히지만, 연봉이 한 이천 정도 됩니다.
<laughs>
<laughs>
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는 아 이게 원래 이런 방송이었나 이게? <laughs>
어, 좀 얘기가 좀 슬퍼졌지만, 그래도 저 밝게 잘하고 있는 그런 착한.
아이 뭐 자기 자신이 뭐 행복하다면야 뭐 굶어도 내가 이 일을 좋아한다면 뭐.
저 잠시만 휴지 좀요. 와, 음료수 더 갖고 왔었어 했어.
아유.
와우.
아유 난 요즘 살 뺀다고 음료수 한 입도 못 대고 있는데.
저는 탄산만 안 먹거든요, 탄산만.
저도?
근데 탄산은 옛날에 치킨집에서 일할 때 하도 먹어서 그런지 <clears throat>
아 치킨집.
그때가 진짜 살 제일 많이 쪘었어요.
아 나는 빨리 이거 난 이거 빨리 끝나고 자격증 따든 대학을 가든 해야 되는데.
아, 괜찮아요.
아, 모든 의지가 있...
뭐든 하면 다 된다고.
근데 우리 뭔가 게스트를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왜 불만을 터뜨리고 있지?
이게 다
저 저놈 때문에 저 달, 달, 저 달 새끼 때문에 그래. 저 달 토끼 새끼.
저 도망간 사람 때문에 그래요. 저 사람이 문제야.
아유 저 달 새끼. 저 씨.
저희는 막 그 사격하러 갈 때 몇 사로지? 하여튼 한 사로는 저 막 띄워놓고 쓰거든요.
아 맞다. 사 사격로 생각나니까 생각난다. 총 맞은 총 맞을 뻔한 썰 이런 것도 있겠네.
아, 맞아.
아, 나 이거 있다. 그 폐급 애가 총 쏘는데 탄 안 날아간다고 탄피 탄 실탄 들어있는 총 들고 안 나가는 데를 있던 거 있었, 있었다 이거.
저는 제 쪽으로 총구를 돌렸다고요.
맞아.
그건 미친 새끼. 그건 정신 새끼지.
더레님이 그 얘기해서 제가 그 하나 생각난 게 제 훈련소 동기 중에 거의 그런 애가 한 명 있었거든요. 그 총을 어디에 댔냐면은 훈련소 훈련병들한테 댄 게 아니고 그 가르쳐주는 사람 있잖아요. 조교.
교관한 교.
예, 조교한테 총, 총구를 댄 애가 있었어요.
와.
그러니까 총구를 <laughs> 이 새끼가 댄데도 웃겨.
음.
머리 쪽으로 겨냥을 하고 앉아 있어가지고.
야, 그 정도면 훈련소에 맞는 것도 합법이다 그건.
근데 걔 그때 하고 끝나고 그 다음 딱 그 오잖아요. 그 잠자는데 그 뭐야 이제 이름도 다 까먹었어. 막사로 오잖아요.
막사 막사 막사대기.
어, 와가지고 개 털렸어요 진짜.
개 털리고 이제 상담받을걸요. 상담받는데 누구였더라? 그 그린 캠프로 간 애 중 한 명이 총구 겨눈 다음에 뭐랬냐면 "저 새끼를 쏴 죽이고 싶었습니다." 이래 가지고 그린 캠프로 떠났는데 누구더라?
아, 이상한 애들 많다니까 진짜.
파티님은 그거 없었어요? 그 흰 면장갑 들고 총기 이제
있어요, 저 있어요. 막 감사할 때 흰 면장갑 끼고 와가지고 총구와 이게 쓱 뜯으면 이거 보여 안 보여? 다시 해.
저 그거 말년 때 말년 때 중대장님 그렇게 했어요.
아, 그렇게 했다고요? 저희는 말년은 잘 안 건드렸어요.
말년 생활관 들어가더니 "야 니들 총 갖고 와봐." 탁 땄더니 "야 니들은 총도 안 쓰는데 왜 이렇게 먼지가 많냐면서. 그래 가지고 닦으라고 했는데 어떤 애는 동기 중 한 명은 그냥 진짜 물에다가 빠뜨려 가지고
어우 야, 그건 에반데.
그럼 총기 그거 다 분해해서 다 말려야 되는데.
물에 물에다가 빠뜨린 다음에 이제
그거 안에까지 이렇게 다 닦아야 되고.
맞아요, 다 닦아놔야 돼요.
이제 다 선풍기 틀어 놓고 말리면서 한 두 시간 뒤에 검사 오는 거예요. 근데 다 말랐어. <laughs> 먼지가 그대로 있어. <laughs>
근데 이거 이제 군대 막 말년들하고 밑에 애들 생활관 보면 말년들은 바로 끝나서 총기 검사 바로 받고서는 그냥 끝난 다음 막 생활관 막 휘휘 돌아다니거든요? <laughs> 근데 밑에 생활관 막 이리 닦고 저리 닦고 난리 났어.
네. 막 헨 막 이제 생활관에서 말년들 안 닦는 거 아니까는.
어, 우리는 저희 이제 말년 애들이 총기 관리를 어떻게 했냐면 저희는 막 먼지가 쌓일 그것도 없었어요.
아, 근데 우리 <laughs> 슬슬 로, 로, 롤이나 할까?
네네.